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누가 보면 고용한 <laughs> 이렇게 뭐 오늘 하루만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분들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약간 이제 막 시작한 종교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좋습니다. 예. 어제 제가 보통은 그 체력 분배를 해야 돼요. 예. 그리고 별로 저는 그런 걸 잘 못하기도 하지만 안 하려고도 하지만 어제 실패의 끝이었어요. <laughs> 어제 제가 완전히 뭐 부산에서 다시는 공연이 없을 것처럼 흥분을 해가지고 너무 재밌게 했는데 근데 너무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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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한 게 그래서 저는 오늘 더 놀고 싶은 거예요. 여러분들께 좋은 목소리로 좋은 컨디션으로 무대 앞에 서는 것도 당연히 제가 해야 될 마땅히 해야 될 제 몫이지만 뭐 그거 생각하다가 여러분들과 못 놀고 가면 저도 후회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제가 할 수 있는 한 여기서 부서지고 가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알겠죠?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렵게 소중하게 정말 기적같이 이렇게 시간을 내주신 이 시간 제가 절대로 헛되이 되지 않게 만약에 모자라다 싶으면 계속 요구하세요. 오늘. 알겠죠? 그래도 아니다 싶으면은 그거는 JYP에 따로 환불 요청. 그러면은 안 돼. 알겠지? 내가 절대 그러지 않게 생각 1도 안 나게 만들어줄게요. 여기 앞에 계신 분이 그럼 밤샐까요? 라고 하셨는데 혹시 드림시어터 사장님이랑 좀 뭐 이렇게 좀 대화가 되시는 분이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 대관해요. 저 시간이 있어서. 아무튼 이렇게 너무 제가 또 얘기하다 보면 이 서론이 서두가 이게 앞에가 너무 길어져요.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할게요. 2024년에 제가 처음으로 팬미팅이라는 걸 2달 전에 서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 서울에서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은 너무 강렬했고 나의 고향 부산을 가야 된다.
물론 부산만 오고 싶은 건 아니고 어디든 지방을 다 돌아다니고 싶어요. 정말 전국을 다 돌아다니고 싶어요. 정말 정말. 예, 어디 저기 지리산 산 안쪽도 들어가고 싶고 막 바다도 가고 싶고 배 위에서 노래하고 싶기도 하고 막 전 세계를 다 다니고 싶어요. 그래서 일단 그건 부산을 가자. 부산을 가면 또 다음이 나오겠지 라는 마음으로 또 오랜만에 또 예, 오랜만에 또 부산에 일단은 인사를 드려야겠다 싶어서 왔습니다.